원래 그 권면이라는 인생의 달려갈 길을 다 마치신 분들이 연륜이 있고 또 내공이 깊으신 분들이 고견을 좀 들려주시는 그런 자리로 알고 있는데, 어찌 보면은 말석에 앉아야 될 제가 권면을 받게 돼서 송구스럽습니다. 하지만 주님이 제게 주신 은혜를 같이 나눠야 되겠다는 그런 마음으로 권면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말씀 하나 먼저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6장 12절 말씀입니다. 암소가 벧세메스 길로 바로 행하여 대로로 가며 갈대에 울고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였고 블레셋 방백들은 벧세메스 경계선까지 따라가니라. 아멘. 부흥사회는 사명자 집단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사역을 통해서 사명을 완수해야 될 책무를 짊어진 것이 바로 부흥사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느헤미야 부흥사회의 그 이름을 다시 한번 이렇게 곱씹어 보면서 두 가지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이름값을 하는 부흥사회가 됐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좀 전에 고문 목사님께서 느헤미야에 대한 대략적인 소개 말씀을 하셨는데, 느헤미야가 무너진 성벽을 재건하듯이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교회가 무너지고 기도원이 무너지고 기도가 무너져가고 있는데, 그것을 재건하고 다시 바로 세우는 느부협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시대는 인물을 낳고 인물은 시대를 이끌어간다는 말이 있습니다. 시대가 요구하는 인물다운 인물이 느부회를 통해서 나오기를 원합니다. 이를 위해서 하나님은 아무나 세우는 것이 아니라 대략 이런 사람을 세운다라고 생각되어서 네 가지 키워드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 선지자를 세우십니다. 선지자라고 하는 것은 잘 아시다시피 하나님을 깊이 체험한 자입니다.
하나님을 똑바로 아는 사람이 선지자의 사명을 감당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선각자가 하나님 앞에 쓰임받을 줄로 믿습니다. 깨달을 각자를 쓰지 않습니까? 말씀의 깊이가, 깨달음이 깊어서 초정리 광천수보다 더 깊은 생명수 샘물을 길어날릴 수 있는 그런 부흥사회가 되어야 된다고 봅니다. 세 번째로 선견자라고 하는 말씀을 우리는 들어봅니다. 먼저 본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무엇을 보아야 되겠는가? 영안이 열려서 볼 것을 보고 또 마땅히 봐야 될 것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안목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 마땅히 그 사명을 완수하는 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선구자라고 하는 말을 우리는 잘 씁니다. 누구보다도 앞장서서 그 일을 구하고 그 일을 완성시키는 것이 선구자적 사명이라고 믿습니다. 우리는 해야 될 일이 너무나 많습니다. 구해야 될 부분도 많습니다. 우리의 마음의 소원과 기도의 제목도 구해야 되겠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 뜻을 완성시키는 것도 우리의 몫이라고 봅니다. 우리가 구해야 될 것을 제대로 구하고 그것을 완성시킬 때 선구자적 사명은 완성이 되어진다고 믿습니다. 제가 말씀 가운데서 받은 은혜를 간략적으로 이렇게 정리해서 이렇게 전할 수 있는 시간 주심을 감사하고, 제가 받은 은혜가 저만의 것이 아닌 함께 공유할 수 있는 은혜가 되기를 원해서 이처럼 권면의 말씀으로 가름합니다. 고맙습니다.